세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았다고 하는 마음이 나 안에 있다면 이 시간 기도하면서 우리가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. 왜 내 생활 가운데 평안이 없습니까? 왜 내 생활 가운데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? 왜 내 신앙생활 가운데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것이 나타나지 않습니까? 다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불러가게요. 그때 나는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다가 왔는지 아니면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살았는지 오늘 다시 한번 고백을 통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, 겨자씨만한 믿음, 한 스푼의 믿음이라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내가 세상 사는 동안에 왜 이렇게 불안했는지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. 내가 중심이었으니까요. 예수 그리스도 안에 평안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